안녕하세요. 책먹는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 팟빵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팟빵을 올릴 때 이렇게 썸네일을 올리면 조금 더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잘 들어가는데요. 이럴 때 미리 캔버스라는 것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미리캔버스 팟빵에서 바로 지원하는 것이고요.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얘가 되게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로고 없고, 그러니까 워터마크 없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팟빵 전용 썸네일도 고를 수 있거든요. 돌아간 다음에 여기에서 팟빵 썸네일 얘가 딱 옆에 띄어집니다. 왼쪽에. 그럼 이 중에서 내가 올리려고 하는 주제와 맞는 하나의 템플릿을 딱 고릅니다. 네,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지금 북 리뷰를 올릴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하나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 또 하나 선택하시면 이제 오른쪽에 이 템플릿이 바로 나옵니다. 이제 망고보드나 캔바도 이용하시는데 제가 팟빵 덕분에 이 미리 캔버스도 활용해 봤는데요. 되게 빠르고 저도 망고보드 지금 유료로 쓰고 있는데 캔바로 그냥 무료로 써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로 그냥 얘가 템플릿 잡아준 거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내용 이렇게 수정해 주시고요. 그냥 클릭, 컨트롤 A, 컨트롤 A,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시고요. 다 왼쪽에 이제 블로그 하신다 그러면 되게 쉽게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눈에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망고보드나 캔바나 다 거의 툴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뭐를 쓰셔도 괜찮은데 저는 이제 또 이제 무료로도 충분히 좋은 이렇게 썸네일 나오면 썸네일로 무료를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내용 그냥 수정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는 거는 그거 있죠. 내가 지금 이런 내용을 올릴 건데 여기에 맞는 썸네일을 뭐로 해야 될지 선택하는 게 오래 걸리지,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클릭해서 지우고 내용 삽입하고 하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PPT로 이 작업했었는데 이렇게 퀄리티가 좋아질 수 있으네요. 여러분 너무 추천드리기 때문에 캔바든 미리캔버스든 망고보드든 다 무료 버전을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 내 손에 있는 거 잘 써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게 시각적으로 사람들한테 잘 드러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컬러 변경하는 거, 사이즈, 폰트 다 됩니다. 네. 오늘은 제가 팟빵 올리기 전에 미리캔버스로 이렇게 활용해 보는 거를 일단 화면으로 영상 한 다음에 지금 더빙을 <laughs> 따로 넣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지금 <laughs> 어색합니다. 네. 그래서 또 맨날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활용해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강조해주고 싶은 거 클릭 클릭. 그러니까 PPT로 하려면 처음부터 내가 어떻게 구조를 잡아야 되고 어느 컬러를 해야 되고 어떤 이미지 넣어야 되지, 전체적인 걸 고민해야 되는데 실은 고민한다고 해서 좋은 퀄리티가 나오긴 처음에 되게 어렵습니다. 디자인적 요소를 저희가 일반인은 모르잖아요. 근데 이미 망고보드나 미리캔버스 이런 거에는 디자인이 딱 있고 거기서 우리가 원하는 내용만 바꿔주면 되니까 시간도 절약, 디자인 우리가 알아서 안 해도 되고 그냥 넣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결과물은 엄청 만족스럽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하시고 이미지 또는 PNG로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하면은 내 컴퓨터 내에 다운로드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팟빵에서 썸네일 옮기는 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다못해 저장하는 것도 망고보드랑 똑같아요. 이 지금 이 딱 박혀있는 그 구성도 이렇게 해서 저장이 되면 팟빵으로 와서 이렇게 내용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그다음 팟빵에서 파일 추가해서 다운로드는 데에서 파일 하나 선택해서 지금 이 썸네일 선택한 다음에 썸네일은 대표 이미지입니다. 해서 팟빵에 업로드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